수산업의 관점에서 칼도-힉스 기준은 어떤 수산정책이 수산자원의 전체적인 가치를 높인다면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소수의 희생은 정당화될 수 있는가? 라는 매우 현실적이고 치열한 질문을 하지 않을 수 없어요. 일. 수산업적 관점의 효율성 자원 회복과 어업 제한. 수산업에서 칼도-힉스 효율성이 가장 극명하게 드러나는 사례는 총 허용어획량 제도나 금어기 설정이죠. 정부가 특정 어종의 포획을 금지하면 당장 그 물고기를 잡아 생계를 유지하던 어업인들은 손실을 입어요. 하지만 시간이 흐른 뒤 자원이 회복되면 전체 어업 공동체와 소비자들은 더 큰 이익을 얻는답니다. 장기적인 자원량 증가, 즉 이익의 합이 당장의 어업 수입 감소인 손실의 합보다 크다면 이 정책은 효율적이라고 판단해요. 이. 잠재적 보상 원리와 수산업의 갈등. 칼도-힉스의 핵심은 이득을 본 자가 손해를 본 자에게 보상할 수 있는가인데, 수산업 현장에서는 이것이 감척사업이나 직불금 형태로 나타나요. 대형 저인망 어업이 효율성이 높아서 전체 어획량은 늘릴 수 있지만 연안의 영세 어업인들이 삶의 터전을 잃는다면 어떨까 하는 철학적 딜레마가 생겨요. 수산철학적 관점에서 보면 수산업을 단순한 단백질 생산 공장으로 본다면 칼도-힉스 효율성이 정답이겠지만 어촌을 하나의 문화적 공동체로 본다면 돈으로 환산하기 어려운 가치가 파괴되죠. 이때 이익이 손실보다 크니 정당하다는 칼도-힉스 논리는 공동체 파괴라는 비판에 직면해요. 삼. 공유지의 비극과 효율성의 충돌. 수산철학의 근간에는 공유지에 대한 책임이 있답니다. 기술의 진보로 최신 레이더와 대형 그물을 도입하면 단기적으로는 칼도-힉스 효율적 전체 어획량 급증인 것처럼 보여요. 그러나 이는 생태계의 파괴, 자본의 잠식을 가져올 수 있어요. 수산철학에서는 생태적 한계 내에서의 효율성을 강조하기 때문에 단순히 숫자로 계산된 순편익만으로 정책을 결정하는 칼도-힉스 방식의 경계심을 가질 수밖에 없답니다. 사. 수산철학 대 칼도-힉스 비교 분석. 칼도-힉스 효율성 경제 중심의 평가 기준은 사회 전체의 경제적 순이익 극대화에 있고 보상이 가능하면 수용 가능 잠재적 하다는 손실에 대한 태도를 가지며 주로 단기 중기적 비용 편익 분석 시각에서 효율성을 추구하지만, 생태 공동체 중심인 수산철학은 자원의 지속 가능성과 어촌 공동체 유지를 평가 기준으로 하여 생존권 및 문화적 가치 훼손을 경계하고 장기적 생태계 복원력을 중시하며 회복 탄력성에 그 가치를 두고 있어요. 수산철학의 관점에서 칼도-힉스 효율성은 더 나은 미래 바다를 위해 오늘의 고통을 어떻게 배분할 것인가에 대한 도구이지만, 수산철학은 그 계산 시간에 바다의 생명력과 어업인의 삶이라는 수치화하기 어려운 변수가 빠지지 않도록 감시하는 역할을 해야만 해요. 수산업의 관점에서 새만금 간척사업과 해상풍력 발전 건설은 칼도-힉스 효율성 논리가 현실의 생존권 및 수산철학과 어떻게 충돌하는지를 보여주는 가장 대표적인 사례들이랍니다.
각 사례를 통해 전체 이익과 국소적 희생의 대립을 살펴볼 수 있어요. 오. 새만금 간척사업 국토 확장 대 황금 어장의 소멸. 새만금 사업은 칼도-힉스 효율성 논리가 국가 주도로 강력하게 적용된 사례인데, 칼도-힉스적 논리로 찬성하는 측은 이득으로 간척을 통해 얻는 광활한 농지 및 산업용지, 수자원 확보, 홍수 조절 등 국가 전체의 경제적 가치가 매우 크다며 사업으로 발생하는 총 편익이 환경 파괴 및 어업권 상실 비용보다 크기 때문에 비록 어업인들이 손해를 보더라도 사회 전체적으로는 개선이라는 입장이에요. 반면 수산철학적 반론은 자본의 영구적 파괴인데, 수산업 관점에서 갯벌은 수많은 어패류가 산란하고 자라는 모태 자본이므로 경제학자 피셔의 관점에서 보면 당장의 땅을 얻기 위해 영원히 흐를 수 있는 수산소득, 미래소득의 흐름을 완전히 끊어버린 것이 돼요. 그리고 어업인들에게 현금 보상이 이루어졌지만 이는 직업적 자부심이나 대대손손 이어온 삶의 터전이라는 비경제적 가치를 보상하지 못한 점이 있어요. 육. 해상풍력 발전 건설 신재생 에너지 대 조업권 침해. 최근 가장 뜨거운 감자인 해상풍력은 기후위기 대응 이라는 거대 명분과 어업인의 생존이 충돌하고 있어요. 칼도-힉스적 논리에 입각한 찬성은 이득으로 탄소 배출 저감, 에너지 자립, 신산업 창출 등 전지구적 국가적 편익이 특정 해역의 어획량 감소보다 압도적으로 커서 발전 수익의 일부를 지역사회와 공유, 이익 공유제 함으로써 손실을 입은 어업인들에게 보상하면 칼도-힉스 효율성이 달성된다고 봐요. 그러나 수산철학에서는 공유지의 사유화, 즉 바다는 모두의 것 공유지인데 거대 발전 설비가 들어섬으로써 특정 기업이 바다를 점유하게 되는데, 이는 어업 공동체가 수천 년간 유지해온 공동체 철학을 무너뜨리는 행위로 간주된답니다. 뿐만 아니라 건설 과정의 소음, 진동, 송전선로의 전자기파가 해양 생태계에 미치는 장기적 영향은 현재의 비용 편익 분석에 충분히 반영되지 않았다는 생태 중심주의적 우려가 강해요. 칠. 시사점. 두 사례 모두 누구의 가치를 우선할 것인가라는 철학적 질문을 던지게 하네요. 수산철학은 지속 가능한 자원 보존, 어업인과의 실질적 공존을 요구해요. 수산업계에서 칼도-힉스 논리가 비판받는 이유는 손실을 보는 이 어업인은 명확한데 이득을 보는 이 국가 또는 불특정 다수는 막연하다는 점도 있어요. 수산철학은 단순히 돈으로 보상하면 끝이라는 사고를 넘어 바다와의 정서적 생태적 유대감을 효율성 계산에 감안해야 한다고 주장해요.